죄송한데 뭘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뭘 기대하시는 거예요, 저한테? 나 알아요. 나 잘하는 거 없어요. 나 공부하려고 해도 형처럼 안 되고 취직하려고 해도 누나처럼 안 돼요. 아, 그렇게 생겨먹은 놈한테 자꾸 형처럼 되라 누나처럼 되라 그러면 내가 어- 그게 어떻게 돼요? 난 그게 안 되는 놈인데. 나 요즘 머리가 터질 것 같이 숨도 안 쉬어지고 매일 밤 내 인생에 대해서 고민하고 잠도 못 자고 씨름하고 노력해요. 노력한다고요. 뭘 아는데요? 내가 뭘 좋아하는지 관심이나 있으시고요. 나 당장 하루 앞도 안 보여요. 일 년 뒤? 오 년 뒤? 근데 어, 그거 어떻게 알아요? 몰라요. 나 이러다가 진짜 인생 망하는 거 아닌가 두렵고 진짜 죽겠는데 그래도 엄마 실망시켜드리기 싫어요. 가족들한테 쪽팔린 놈 되기 싫어요. 그래서 내가 노력 중인데 내가 뭐, 뭐 그렇게 잘못했어요. 그럼 제가 나가서 살게요.